네. 시험 2시간 전에 벼락치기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의 저녁은 본죽.
본죽.
저는 이거 뭐였지? 해물김치죽이고요. 이 오빠는 <laughs>
왜 이야 이게? 어?
단호박죽.
단호박죽이 얼마나 맛있는데.
오.
우.
잘 먹겠습니다. 카스타드 소보루. 반을 갈랐더니 띠용. 반만 들어있네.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. 보나, 뭐 했어? 오늘로 치과는 끝입니다. 아마도 제 희망사항으로는 이제 마지막 염색에 머리를 잘랐습니다. 레이어드 컷 이런 거 했는데 또 여름이어가지고 제가 또 묶고 막 이러고 싶어가지고 그냥 기장은 그냥 밑에 조금 상한 것만 좀 치고 이 정도로 잘랐는데 걔만 살짝 쳤는데 그냥 저냥 봐줄만한 한 정도인 것 같네요. 그리고 머리 색깔은 약간 레드 브라운인데 이렇게 인생에서 머리에 돈 많이 쓰는 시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.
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중요한 게 아니야. 버스를 눈앞에서 놓쳤습니다. 5분을 기다려야 합니다.
오늘은 여행 가는 날. 아침 일찍 운전해서 지금 여주 휴게소까지 왔습니다. 주차장이구나. 장미가 좀 다 지긴 했지만 그래도 장미공원. 우리 곤지 산책시키면 진짜 좋겠다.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서 너무 좋다.
아니 대부분이 미역인데 한 마리 있다니까.
미역인 거 인정하시죠?
대부분이 미역인데 한 마리 있어.
오, 맛있겠다.
바이바이.
빠이빠이. 오빠 운전해.
잘 가.
안녕.
이태리에서 봐. 그 전에 볼 수 있으면 또 봐.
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. 우후! 오늘은 원룸 방을 빼고 이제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. 짐 가져온 거 싹 정리를 했더니 벌써 깜깜해졌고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들고 있어. 사랑하는 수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 야, 이거 턴테이블이야, 턴테이블.
와!
빨리 불어, 빨리 불어.
후!
이게 뭐야?